왔다. 오호, 오이. 친다, 친다. 오호, 역시야, 역시 봐. 사이즈 좋아. 역시 기본 사이즈. 여기 기본 사이즈. 아니, 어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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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와, 이 시간이다!
이 시간이다, 이 시간이.
이 시간이다!
이 시간이, 이 시간이.
유후! 이 시간이다!
우후! 자, 안 봤으면 몰랐네. 이 시간이네. 이 시간이.
이 시간이! 오케이. 어.
자, 도다리 큰 거 하나 나왔습니다. 자, 요 바늘을 보시면 제가 먼저 요 도다리 채비 그 설명 한번 드렸죠. 자, 요런 식으로, 자, 보이시죠? 못 삼킵니다. 요 보시면, 자, 한, 제가 빼볼게요. 자, 쉽게 빠지죠? 바로 이겁니다. 바로 이거야!
화이팅! 오, 크다.
아싸! 언니. 아싸!